Girls can do anything. Girls can do anything.
오빤 보이스카우트 안 해봤잖아.
나 우주소년단이었어.
우주소년단이 어딨어? 장난치냐? 보이스카웃이랑 그 아람단이지 우주소년단이 어딨어?
핸드폰 갖고 와 빨리.
어디 이상한 거 어디?
아, 핸드폰 갖고 와. 너 보여줄게. 너 우주소년단 무시하냐?
야, 나 우주소년단. 아,
BTS 뭐 이런 거, 방탄소년단 이런 거 얘기하는 거 같지?
아니 그 걸스카웃이랑 그거랑 똑같은 거야? 같은 거야?
기다려.
그럼 아예 없었어. 초등학교 때 한 거 맞아? 없었어. 우주소년단이 어딨어? 진짜 이상한 거 어딨어? 아람단이지?
아, 뭔 소리야.
우주소년단이 어딨어?
있어 없어?
<laughs> 아니 오빠가 저걸 왜 가냐고. 한국 항공.
아, 이때 당시에 선택을 할 수가 있었어.
나 태어나서 우주소년단 처음 들어봤거든 지금.
그럼 너 때 없어졌니? 혹시 나 때 있었어 우주소년단. 지금도 있네.
지금 딱 오빠 동년배 한 명한테 전화해서 너 우주소년단 알아? 하면은 안다고 하는 사람 있어?
내 핸드폰 어디 있어? 내 핸드폰 어디 있어?
무슨 우주소년단이 왜 나와?
이걸 안 믿네.
응, 응, 응,
전화 돼? 나 뭐 좀 하나 물어보려고. 너 우주소년단이라고 기억나?
응, 기억나지.
그거 원래 우리 초등학교 때 막 보이스카우트랑 뭐 선택이었나?
선택이었어.
그지?
어, 나 우주소년단.
너 뭐였냐? 그지?
어,
아니, 내가 우주소년단이었단 얘기를 했는데 존나 사기꾼 취급을 해서
어. 내가 그 단장했었어.
거짓말인 줄 알았지. 진짜라니까. 야, 이거 내가 그거 그래.
진짜 리얼로 있어. 아람단,
아, 그래. 나도 우주소년단이었어.
아니 우주소년단 없었는데 나는?
소년단, 해양소년단.
그래. 아, 안 믿더라고. 내가 존나 무슨 사기치는 줄 알아갖고.
나 그 단장이었어.
아이씨 나.
우리 5학년 때 1기 출범한 건데, 내가 1기 단장이야.
그지, 맞아.
<laughs>
아니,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했어.
그래.
알았어, 또 전화할게.
어, 일론 머스크 같은 거.
어.
<laughs> 재밌게 놀아라.
응, 알았어. 있잖아!
아니 우주소년단 나 태어나서 지금 처음 들어봤는데?
방탄소년단이다, 이 자식아. 우주소년단 이러니까 방탄소년단만 생각나.
아니 오빠네 때 있었고 우리 때 없어진 거 아니야?
그때 당시에 테슬라를 꿈꾸던 애들만 들어간 거야. 보이스카우트란 생존게임 말고 우주로 가겠다. 머나먼 우주 저 너머로! <laughs> 내가 잘하는 거 그거지 원래. 아, 이거 나중에 써야겠다. <laughs> 나중에 써야겠다. 마치 비밀 병기인 것처럼. 슉슉슉슉 슉슉 슉슉슉슉슉. 다미, 아빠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사랑해.
네. 또 어제 이렇게 간만에 소주를 또 왕창 먹었기 때문에 술을 먹는 것보다 우리 또 오래 살고 오래 술 먹기 위해서 중요한 건 뭐냐? 해장이다. 해서 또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맛있는 데가 있지 않겠어? 해장 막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뭐 복지리부터 해가지고 뭐 김치찌개, 뭐 뜨거운 차 뭐 이것저것 했을 때 그래도 이 내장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어죽을 먹으러 가보자고. 아, 씻지도 않고 가자! 아, 죽겠다. 가게 굉장히 정치 있지 않냐?
응.
아, 이거 힘들어. 나 어탕?
나 없어.
어국수. 어탕 하나, 어국수 하나 주세요. 어탕 하나, 어국수 하나. <laughs> 유튜브에 한 번도 없었다 그랬지.
여기 없어. 안 나옴.
이 집도 서울에 있는 어국수, 어죽, 뭐 어탕 뭐 이런. 아, 피곤해서 말이 안 나온다 오늘. <laughs> 서울의 민물 매운탕집, 뭐 민물 이제 고기 음식들을 찾으면 건대에 백종원 님이 다녀가신 곳만 나오는데 이 집도 굉장히 오래됐고 맛있다. 맛있는 집 있는데 그냥 사실 민물 매운탕 자체 가격이 좀 비싸잖아. 근데 이제 어죽 어국수처럼 이제 한 그릇씩 뚝배기로 나오는 집이 모르겠어. 내가 찾아본 것 중에는 크게 없었고 이 집은 생각보다 정갈하니 맛있다. 민물고기로 끓이는 이제 탕이 보통 이제 냄새가 나고 흙내가 나고 뭐 이런다는데 그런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온다. 생각보다 굉장히 예민하거든 내가. 이 집은 괜찮다. 아, 가게도 옛날 그 한옥 구옥 약간 개조해서 나온 집이라 뭐 가게 자체도 굉장히 좋고, 밖에서 보면 기와 한옥이야. 이렇게 위에 뚫려 있고. 참, 나는 정말 약간 이런 가게 갖는 게 좀 꿈이다. 감히 내가 뭐 서울에 이런 거를 가질 순 없겠지만.
응.
<laughs>
여기 3시까지밖에 운영 안 해.
아, 여기 3시까지야?
11시 오픈 3시 마감.
이 딱 운영 시간만 봐도 알 수 있지 않나, 이 맛집의 간지가 있다는 게. 위치는 성신여대 부근이고 달려라메기. 참 이름.
Nice.
어제 술을 많이 안 먹었으면은 빙어튀김에 이제 탕 시켜놓고 소주 한 잔 탁 먹었을 건데 여기도 해장하려고 우연찮게 찾아서 왔다가 맛있어가지고 이제 조금씩.
소주 한 잔.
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냄새가 맛있네.
소름 끼쳤어. 아, 이미 해장돼. 어국수하고 어탕 차이는 뭐 똑같은 거에 탕을 주든지 밥을 주든지 차이인데 이 국수가 들어가면 맛이 조금 바뀌더라고. 그 국수에 그 밀가루가 전분가루가 들어가니까 조금 맛이 바뀌어.
전분가루.
그래서 나는 보통은 탕에는 수제비도 좀 들어있고. 아이, 국물만 먹인다.
이거 처음에 먹었을 때 참치 캔 있는 것 같다 그랬잖아. 고기 모양이.
<laughs> 그 흔히 생각하는 추어탕 맛이랑은 다르지. 다른 맛이지. 아, 달려라 메기도 네이버 평점 4.5점이네. 이미 애초에 맛있는 집으로 뭐 유명한 거였네. 밥 좀 줄까?
근데 수제비 왜 국수 여기 있는 거 괜찮아.
나 산초 정말 싫어했는데 입맛이 좀 나이 먹으면 조금씩 바뀌나 봐.
그냥
괜찮게 느껴져. 어제도 그렇고. 아니, 이 커플일 때, 결혼했을 때 좋은 게 각자 하나씩 시켜놓고 이렇게 먹고 싶은 거 조금씩 먹는 게 참 좋은 것 같아.
친구랑은 그런 거 못 해보셨나 봐요. <laughs> 다시 먹어보니까 어탕이 나은 것 같아? 국수가 나은 것 같아?
지금은 국수가 나은 것 같아.
아까 먹을래? 난 약간 밥 괜찮은 것 같아서.
아니, 이게 국물이 보탕이 더 많아. 국수가 먹다 보니까.
나 그래서 바로 건지잖아.
아니, 뭐 네이버 평점 4.5점 정도면 얼추, 그지? 믿을만한. 근데 왜 유튜브에 이런 게 없었을까? 근데 그냥 어탕, 뭐 어국수, 뭐 어죽 이런 게 다들 좀 약간 어르신들이 먹는 몸보신 음식 느낌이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.
아, 다음에 매운탕을 먹어볼까, 여기서?
그럴까 싶어.
그지?
아유, 소주 한 잔.
낮술을 여기서 해야겠다. 아니, 시간도 딱 맞지 않나? 낮술하기 딱 좋은.
점심시간 되니까 사람이 한둘씩 들어오시네. 정말 노래도 그냥 우리 최백호. 아, 땀 쏟아진다. 괜히 빙어튀김이나 소주 먹겠네.
아니, 시작 안 해.
아, 그래? 아직 겨울이 아니라서? 계절 음식이구나 저것도. 이 상태라면 오늘 저녁에 파이팅 할 수 있을 것 같아.
잘 먹었습니다. 아, 뭐 어탕, 뭐 어국수 이런 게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릴 음식이긴 하지. 근데 뭐 해장으로는 진짜 나쁘지 않다. 그리고 뭐 네이버 평점 4.5점에 우선 오시는 손님들 자체가 연령대가 높긴 하지만 뭐 해장으로서는 뭐 이 정도면 뭐 제주도의 오리탕이 5점 만점에 뭐 4.8점 이랬는데 여기도 진짜 한 4.8점, 4.5점 되는 해장 한 번쯤은 먹을만 하지 뭐.
맞아요.
궁금해서라도. 아니 유튜브에 없다니까? 아직 안 유명한 어르신들의 성지. 근데 가게 자체는 굉장히 오래된 가게야 보면은. 아무튼 오늘도 굉장히 즐겁고 뭐 극복했으니까 오늘도 쉬는 날이기 때문에 저녁에 또 맛있는 걸 먹을지 모르겠지만 가능?
싹 하네.
쌉 가능? 아, 나 솔직히 조금 힘들어. 우선 가서 <laughs> 쉬고 뭐 좋은 날이 있을 때 다음에 또 보자고. 오늘은 여기까지.